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삼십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오늘 좀 올랐죠. 플러스 사 점 오일 퍼센트가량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 현재 주가는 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자, 두산중공업 자, 꾸준히 제가 리뷰를 진행을, 어, 해드리고 있죠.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 제가 꾸준히 제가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뭐 잘 진행이 뭐 됐었죠. 어, 그리고 현재 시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만 사천오십 원대 말씀을 드렸었고 이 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는 만 천팔백 원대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 차 매수 포지션, 일 차 매수 포지션으로부터 조금 더 빠진 상태에서 실질적으로 반등이 나와줬었고, 어, 이 차 매수가까지는 뭐 도달하지 않고 오늘 이제 가격이 좀 이제 올랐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산그룹 관련해서 뭐 전체적으로 좀 대부분 다 많이 올랐죠. 그래서 뭐 두산 같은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 올랐고 뭐 중공업은 뭐 사 퍼센트, 그리고 뭐 기타 나머지 것들도 좀 가격이 좀 오르는 그런 이제 부분으로 뭐 진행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두산 쪽에 어 그런 또 법적인 그런 이제 문제에 있어서 지금 이제 뭐 승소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으로 좀 진행이 된 그런 좀 긍정적인 이슈로 터져서 가격이 뭐 오른 그런 모습으로 좀 확인이 되고요. 그래서 뭐 오늘 뭐 긍정적으로 좀 나와줬고 뭐 저는 이제 월봉에 대한 그, 그 트렌드를 이제 보기 때문에 가격이 지금 이렇게 조정을 거친 뒤에는 결국에는 만 칠천육백오십 원대 재차 retest 진행을 하고 올라가는 그림으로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긍정적인 그림으로 뭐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꾸준히 홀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격은 갑자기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이런 이제 그림이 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가격이 이런 식으로 갑자기 올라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꽉 잡고 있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가격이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또 그림이 또 나올 가능성이 또 있겠죠. 그래서 어 현재 제가 봤을 때는 그림이 나쁜 그림이 아니에요. 굉장히 정상적인 그림이고 가격이 올라갈 준비를 이제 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정말 오랫동안 이제 많이 떨어졌거든요. 두산중공업이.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보게 되면 정말 오랫동안 이제 많이 떨어졌다가 최근에 이제 바닥을 찍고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이제 트렌드 한번 나오고, 그리고 지금 조정을 이제 받고 있는 그런 이제 시점이기 때문에 조정 잘 받고 잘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오늘도 역시 이제 동일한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두산중공업 현재 어려운 그림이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 차 서포트 구간 이런 이제 부분에서 분할 매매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만 전략만 잘 수립을 해주신다면은 이 부분은 현재 그렇게 리스크가 많이 높은 종목이 아니라고 좀 보여지고 차트가 그렇게 어려운 그림은 아닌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뭐 이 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해 드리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멤버십을 이제 최근에, 어, 저번 달 십팔 일부터 제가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는데, 멤버십 이제 관련해서 제가 또 영상 또 매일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뭐 bullish 트랜지스터, 뭐 자동차 관련주 순환매, 그리고 무역 저평가 관련주, Buy for next year, low risk high profit, 그리고 뭐 증권 관련주 뭐 순환매, 이런 식으로 제가 또 리뷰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한번 또 참고를 해, 해보시면은 또 괜찮은, 어, 또 좋은 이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또 개인적인 생각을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산중공업 이 정도로 제가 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